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 트레이너 훈쌤입니다. 부하 특성 마지막 주자 바로 부등률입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까지 수용률 그리고 부하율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죠. 이제 마지막 부등률까지 여러분이 유종의 미를 거둔다면 이 부하 특성은 완전히 정복했다. 이제 필기, 실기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잘 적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한 가지 예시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학교 운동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운동장에는요, 체육 시간이 끝난 학생들이 마실 수 있는 식수대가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오전에는요, 학생 수가 스무 명인 A반이 사용을 하고요. 오후에는 학생 수가 마찬가지로 스무 명인 B반이 사용을 한대요. 여기서 이 김씨 식수대 설치 기사는요, A반 스무 명, B반 스무 명이니까 당연히 식수대는 인원수만큼 사십 인분이 들어가도록 식수대를 설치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다른 박씨 설치 기사는요, A반 스무 명, B반 스무 명 있지만 완전히 다른 시간대에 사용을 하니까 이십 인분짜리 식수대를 사용을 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네. 돈도 아낄 수 있겠고 당연히 이십 인분으로 설치를 해야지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은요, 어떤 설치 기사가 더 일을 잘하는 것 같나요? 당연히 이 사용하는 시간대를 고려를 하면서 물도 충분히 마실 수 있게 하는 이 박씨 설치 기사가 더 효율적으로 이 식수대를 설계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개념이 이 부등률을 설명하는 개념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여기서 식수대의 물 용량이 실제 메인 변압기의 용량과 대응이 되는 값이고요. 그리고 이 박씨 설치 기사가 시간대가, 물을 마시는 시간대가 다르잖아. 바로 이 말이 가지는 의미 자체가 부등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식수대가 이런 식으로 메인 변압기가 되고요. 그리고 A반이 A 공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B반이 B공장이에요. 자, 여기서 이 A 공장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낮 시간대, 그러니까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만 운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B 공장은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밤에만 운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A반과 그리고 B반처럼 어떻습니까? 사용하는 시간대가 완전히 다르게 되죠. 자, 각각의 공장, 공장이 가지고 있는 부하는요, 이런 식으로 공장 기계는 백만큼 부하가 필요하고요. 이 부하를 가동시키기 위해서 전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냉장고를 가동하기 위해서는 십만큼만 필요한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일 때 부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 공장은요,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A 공장은 낮에만 운행을 합니다. 자, 밤에는 운행을 하지 않으니까, 자, 우리가 밤에도 냉장고 부하는 당연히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밤에는 이렇게 십만큼만 쭉 사용을 하다가, 자, 이렇게 아침 여섯 시가 되면은요, 공장이 가동이 돼서, 자, 우리가 총 공장 기계와 냉장고를 모두 사용한 백십만큼 사용을 쭉 합니다. 자, 이렇게 쭉 하다가, 자, 오후 여섯 시가 되면은요, 이제 공장이 문을 닫겠죠. 자, 운행을 안 해서 다시 십만큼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뭐다? 바로 A 공장의 지금 부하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반면에 B 공장은요, 파란색으로 B 공장은 밤에만 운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가 되면은요, 자, A 공장은 문 닫을 때 B 공장은 이제 문을 엽니다. 이제 자, 여섯 시부터 쭉 부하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자, 아침, 다음날 아침 여섯 시가 되면은요, 자, 이제 문을 닫아요. 이제 B공장이 운행을 멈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낮 시간대는요, 자, B공장도 마찬가지로 냉장고 부하만 사용하는 이러한 부하 그래프를 가지게 될 거예요. 자, 이때 이 메인 변압기는요, 이 메인 변압기는 그 용량이 각각의 공장이 최대로 사용이 되는 전력을 모두 더한 것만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A 공장이 지금 최대가 백십이고요. B 공장도 마찬가지로 백십이에요. 아, 여기 지금 B 공장이 빠졌죠. 파란색이 B 공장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A 공장, B 공장 각각의 공장이 최대로 사용되는 전력을 모두 더한 만큼 그러한 여유를 가지면서 설치를 하냐. 그러니까 이 메인 변압기를 이백이십으로 설치를 하냐. 자, 굳이 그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어때요? 시간대가 완전히 다르니까 사실 이 메인 변압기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어때요? 지금 이렇게 시간대가 다른데 최대가 각각 백십, 백십이니까 아, 이 메인 변압기는 사실 백십만 공급할 수 있는 용량으로 설치를 해도 이 두 공장에 모두 공급을 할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딱 맞춰서 백십이 아니라 좀 더 여유를 두기는 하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반드시 이 메인 변압기의 용량을 구할 때는요, 이 각각의 공장이 사용되는 시간대를 고려해서 설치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메인 변압기의 용량 공식을 보면은요, 우리가 이전에 A 변압기 그리고 B 변압기의 용량 공식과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부등률이 꼭 들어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등률이 가지는 의미는, 자, 각 공장이, 그러니까 다수의 수용가에서, 자, 우리가 얼마나 동시에 사용이 되고 있는지, 자, 그 시간대가 얼마나 같은지 그 정도를 의미하게 돼서요, 공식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지금은 완전히 사용하는 시간대가 다르죠. 자, 그런데 만약에 완전히 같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A 공장, B 공장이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대가 완전히 같다라고 했을 때 이 부등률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럼 합성 최대 수요 전력은 얼마죠? 완전히 같을 때는 둘 다 백십, 백십이니까 더해서 자, 이백이십이 되겠죠. 자, 그리고 분자는 뭡니까? 각 수용가의 최대 수요 전력의 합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A 공장의 최대 수요 전력이 백십이고요. 만약에 시간대가 동일하다 하더라도 B 공장의 최대 수요 전력도 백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백이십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때요? 분자 분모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이 값은 일이 됩니다. 자, 이때가 언제라고요? 완전히 동시에 사용할 때.
자, 이때는 그렇게 되겠고, 자, 이번에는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완전히 다를 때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합성 최대 수요 전력은 어떻게 됩니까? 이번엔 완전히 다르니까 이 둘의 전체 합성 최대 수요 전력을 구해도 백십이 될 거예요. 아예 다르니까 지금 최대가 어떻습니까? 그냥 백십으로 쭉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분자는요, 분자는 동일하죠. 각 수용가에, 그러니까 A 공장, B 공장 각각의 최대 수요 전력의 합이니까 둘 다 백십, 백십이어서 합치면 이백이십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부등률은 얼마입니까? 바로 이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때는 완전히 다르게 사용할 때, 완전히 다르게입니다. 시간대가 하나도 안 겹칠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냐? 이 부등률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반드시 그 값이 어떻게 됩니까? 일보다 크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동시에 사용할 때가 일이었고요. 우리가 점점 다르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부등률이 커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메인 변압기의 용량에서, 메인 변압기 용량에서 이 분모가 커지기 때문에, 자, 다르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메인 변압기의 용량도 작아지게 되겠죠. 자, 결국에 이 부등률은요, A 공장 그리고 B 공장 이렇게 두 개 이상일 때 그 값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배운 수용률 그리고 부하율은요, 그냥 A 공장의 수용률과 부하율 그리고 B 공장의 수용률과 부하율 이렇게 각각 따로 내가 가진 것에 의해서 구했다라고 한다면, 이 부등률은요, 반드시 두 개 이상, 그러니까 다수의 수용 장소가 있을 때 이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압기의 용량도요, 내가 공급하는 수용 장소가 하나인, 그러니까 A 변압기, B 변압기는 부등률을 고려할 필요가 없겠죠. 자, 수용 장소가 하나니까 시간대가 다른 정도 자체가 아예 존재할 수가 없겠죠. 애초에 수용 장소가 하나인데 시간대가 어떻게 뭐 다르냐, 같냐를 설명할 수 있겠어요. 자, 하지만 이렇게 메인 변압기처럼 두 개 이상의 수용 장소를 공급하는 이 메인 변압기는요, 시간대가 다른 정도, 이 부등률을 꼭 고려를 해서 변압기 용량을 선정하게 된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지만이 여러분이 변압기 용량을 구할 때 언제 부등률을 고려를 해야 하는지 또 안 하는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잘 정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